아, 우와, 맛있다. 우와, 진짜 맛있다. 와, 맛있다. 이야, 맛있네. 감사하겠습니다.
갑자기 우당탕탕 요리 지금 콘텐츠를 발견했습니다.
그래도 뭔가 나는 새로 만들어야지 만들어진 제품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아, 그래? 알았어.
근데 아 근데 보니까 돼지고기 차슈, 파, 깨, 그다음 계란 이런 거를 해야 되니까 이런 토핑을 내가 좀 요리를 하면 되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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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래. 괜찮을 것 같아?
알았어. 해보지 뭐. 일단 오 인분이니까.
오 인분이니까. 우리 사 인 가족에는 딱 맞는 거 아닐까?
그렇지.
두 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혹시 맛있을
혹시 맛있을 수 있으니까 두 개. 사 인 가족에 십 인분 사야지, 그치?
어, 내가 내가 한 삼 인분 먹으니까.
어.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우당탕탕이군요.
어, 아, 찍는 건가요?
네, 드디어, 드디어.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어떻게 하나요?
모르겠어. 우당탕탕 남편요리.
예, 하카타 돈코츠 라멘을 해보겠습니다.
음, 네.
사실 만드는 방법은 쉽습니다. 여기 조리법이 나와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조리법에 일 번, 이 번까지는 할 수 있겠는데 삼 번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아,
그릇에 담아 돼지고기 차슈, 파, 깨 등 기호에 맞는 토핑을 추가하셔서 일본식 돈코츠 라멘이 된다.
아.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생략을 하고 싶었는데 와이프가 끝까지 차슈를 얹어야 된다.
아니, 차슈가 없으면 돈 이상하지.
그래서 오늘의 요리는 사실 삼 번입니다.
아하.
차슈의 그 지금 고기가 지금 저희가 밤에 야식으로 원래 저는 먹으려 했던 거였기 때문에
네.
가볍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차슈를 만들어 내놓으라.
네.
집에 있는 냉장고에 고기를 찾아봤더니 약간 차돌박이 얇은 이 고기가 있더라고요.
그래.
아쉬운 대로 일단 이거로라도, 저는 사실 이거로 하지 않기를 바랬는데 이거로라도 하라고 해서, 저는 훌륭하신 분의 레시피에 따르면 예, 이제 밑간을 했는데 그냥 적적하게,
적당히. 너무 많이 하는, 아니다.
그 다음에
후추.
후춧가루 조금. 근데 저희가 후추를 좋아합니다. 어, 그리고 후추 다 먹었다.
아니야, 또 있어. 어, 그게 설탕.
여기 설탕이네. 설탕도 조금.
설탕 다 넣어야 되나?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버무려서 냉동실에 넣기 때문에 아직 따뜻한 부분도 많고요. 우당탕탕 안 됐습니까? 그런 대로 먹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많이 해도 되나? 여섯. 올리고당도 필요하다.
왜요?
마이노마 키토 알룰로스
숟가락으로 해야지.
두 스푼 정도. 하나, 둘, 두 스푼.
그거 설탕 아니고 스테비아야. 우리 집에 설탕 없어.
스틱, 어. 저, 저희 집 건강을 위해서 설탕을 먹지 않습니다. 다진 마늘도 저희도 또 제가 다진 마늘을 좋아합니다.
응, 많이 넣어도 돼.
그래서 이렇게 넣겠습니다. 물을 넣으라고 하네요. 후춧가루 살짝이라고 하지만 역시 저희는 후추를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넣겠습니다.
짤 것 같기도 하다. 이거 다 넣어야 되나?
자, 옵션에 청양고추와 양파라고 하면 됐지만, 아, 그리고 여기 지금 밥숟가락에 종이컵 기준이라고 했는데 종이컵은 이거보다 더 작으니까 괜찮겠네요.
없어. 아, 양파는 있을 수. 어. 다 안 넣고 조금만 넣으면 되잖아.
음, 자, 이렇게 양념장을 해서
볶아야지.
자, 됐고요. 네, 이제 좋은데? 다 부어도 될 것 같아.
어, 다 넣어. 어, 다 넣어도 될 것 같아. 이걸로 이렇게 따듬따듬해서 다 이렇게 다 넣어. 그냥.
됐어. 자, 여기서부터는 뜨거우니까. 어우씨, 비비고 조리라던데? 물을 넣고? 볶아야 되나?
아까 물 넣지 않았어, 양념장에?
응. 이렇게 하면 되나 그냥? 조리면 되나 이제?
벌써 볶아질걸? 볶으면서 조리지르라는 거 아니야? 물이 너무 많잖아, 지금.
볶아야 돼?
물을 더 넣으라는 건 아닌 것 같아.
물 넣고서 타지 않도록 조리래.
물 더 넣어?
아니 근데 타지 않도록니까 지금은 괜찮겠지 뭐.
그래?
차슈라기보다 차돌 라멘이 되겠네요. 차돌. 음.
근데 차슈가 왜 차슈일까?
차슈 먹으면은 마지막으로 배가 다 차슈. 사실 이 라멘 산지가 꽤 됐죠.
응.
사면서 사실 차슈용으로 삼겹살인가 고기도 샀던 것 같은데 하도 제가 미루고 미루고 안 하다 보니까 고기는 그냥 구워 먹어버리고 그 사이에 산 또 다른 차돌 이 녀석으로 더 특별한 맛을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물이 팔팔 끓으면은 사실 여기 개봉을 했습니다만 안에 보면은 면이 얇아요. 얇고 저희 그 잔치국수 같은, 예, 그런 면이네요.
응, 그러네.
오! 음, 별 맛이 안 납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스프가 들어있어요. 스프 지금 선생님가 지금 살짝 개봉한 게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를 물을 끓이면 면을 넣고 삶은 후에 불을 끄고 스프를 넣으면 됩니다.
왜 우당탕탕 쉬었냐고?
한동안 그 업데이트가 뜸해서 지금 기다리는 구독자분들이
아무도 없을걸?
아니 있을 겁니다.
있을 거야?
한 분, 최소 한 분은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뭐 귀찮았지 뭐.
역시 이유가 다들 이렇게 되죠.
어,
보통 큰, 크진 않다 하더라도 나름 몇 번 열심히 올리면은 구독자가 쑥쑥 늘어나고 조회수도 빵빵 잘 나올 줄 알지만 올리다 보면은 자기가 들인 노력에 비해서 기대한 만큼 나오지 않으면서 열정과 열의가 식게 되고 그렇게 소리 소문 없이
어. 아니, 조회수를 원하고 하진 않았지만 그냥 귀찮아졌달까?
끈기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편집, 편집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모처럼 편집자 무료, 무료로 편집 봉사해 주실 분 혹시 있으시면은 당연히 없죠.
없겠지. 어. <laughs> 자기 거 하겠지.
그렇죠. 그래서 또다시
응.
이거 우당탕탕 요거 하고 나면은 또다시 사그라드나요?
그냥 모르겠어.
모르겠나요?
어.
반응을 보고 다시 결정되나요?
반응? 그래.
네, 여러분 혹시나 지나가다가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은 적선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적선 구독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물이 끓습니다. 찍고 있나요? 오디오 체크, 오디오 체크 잘 들어옵니까? 모릅니까?
모릅니다.
예, 원래 그 이어폰. 자, 물이 끓고 있기 때문에 이제 면을 투하하겠습니다. 이 가위를 약간 이렇게 잘라서 조금 불편한 면이 있네요. 자, 지금 일단 뭐 다 넣고 얘기하겠습니다. 면을 이렇게 넣고, 갑자기 마음이 급해지네요. 어우, 다 됐나요?
네. 알았어.
예, 좋습니다. 자, 면을 일 분 삼십 초간 끓여보겠습니다. 지금
어, 이것도 해야 돼.
아, 이게 가, 이건 이거를 다 끓이고 나서 요거를 넣어서 비벼한 건데, 아, 이게 근데 가루 스프가 아니라 액체네요.
액체.
지금 보면은 적혀 있죠? 여러분 잘 아시죠?
불을 끄고 스프를 넣어야 풍미 깊은 돈코츠 라면 느끼실 수 있어요.
음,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에 어, 소스가 이렇게 걸쭉한 소스군요.
가위 있어.
어, 뭐 뭔가 막, 뭐 그냥 소스가 아니라 막 이런 약간 무슨 마늘 다진 건지 뭔지 하얀색의 내용물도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냥 단순한 그런 뭐 액상 소스라든지 가루 스프는 아니다. 음, 그래서 이제 막 기름도 동동 뜨기 시작하고요. 이제 양념을 잘 저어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겠네요. 그래도 이거 차돌, 차돌 차슈라도 하길 잘 했네요. 음, 굿. 아우, 좋은데요? 맛있겠다.
그래도 좀 올리는
아, 우와, 맛있다. 우와, 진짜 맛있다. 와, 맛있다. 이야, 맛있네. 사리곰탕하고 비교가 안 되네. 역시 이게 그냥 스프랑 양념 스프랑이 다르다잉.
못 찾아.
응? 아, 집게로 할까 했는데 그거보다 다음, 다음. 얘들아, 다 이거 라면 먹을 거지?
다 먹어야지.
라멘.
뭔가 면이 되게 단단하게.
다윤아.